안녕하세요. 일단 오늘 화요일 일정 잘 마쳤고요. 학교 실정. 특별한 일은 크게 크게 있었죠. 예, 특별한 일이 좀 있었습니다. 일단 수업은 그냥 그럭저럭 흘러갔고요. 적응 잘하는 것 같고, 수학은 솔직히 많이 쉬워서 <laughs> 뭐지, 한국에 있을 때 성적으로 그 반을 배치했나 싶을 정도로 쉽긴 하고요. 뭐 한 학년 꿀었다 그래야 되나? 일단 유급은 아닌데 그래도 영어 적응하고 하려고 이제 한 학년 조금 땡겨가지고 저보다 좀 한 살 어린 애들하고 다니곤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치고도 너무 쉬워. 솔직히 제 학년으로 가도 아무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수학은. 그리고 이제 클럽 활동, 그러니까 동아리 활동을 열심히 찾아보고 있는데요. <laughs> 솔직히 좋지 않았습니다. 예, 솔직히 정말 좋지 않았고요. 애니 동아리, tabletop, 그러니까 보드게임 동아리 뭐 이런 거 다 가봤는데 난 체스가 하고 싶었거든. <laughs> 체스가 하고 싶었단 말이에요. 근데 보니까 체스 클럽이 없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무모한 짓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체스 클럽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역사쌤한테 물어봤는데 역사쌤이 흔쾌하게 도와주시겠다고는 하시더라고요. 근데 자기도 첫 번째 이제 여기 이 학교 근무 첫 번째 연도고 정확한 과정을 잘 모른다 그러셔서 좀 더 알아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벽에다가 종이를 붙이고 싶었는데 그거는 클럽에, 그러니까 소속이 돼 있어야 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직 없는 동아리다 보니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laughs> 역사쌤이 처음 봤을 때 되게 착해 보이셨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일 먼저 가서 물어보게 됐어요. 솔직히 제 착한 사람 센서가 그다지 틀린 적은 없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체스 동아리 하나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래도 홀가분합니다. 목요일날 다시 결과 들으러 오라는데 기분은 좋아요. <laughs> 솔직히 너무 너무 무서웠어요. 심장 튀어나올 뻔했어 진짜로. 그래도 이렇게 잘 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바람이 진짜 엄청 많이 부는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지금 약간 묵혀둔 감정을 하나 딱 푼 느낌. 저번에 제가 되게 실망했었잖아요. 동아리 없어가지고. 근데 그래도 만들 수 있다고. 한국보다 만드는 과정도 훨씬 간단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만들 수 있는 느낌이 훨씬 쉬운 것 같은, 진입장벽이 좀 낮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목요일 날 만약에 결과를 듣게 되면은 방송을 킬지 어떻게 살지는 모르겠는데 체스클럽 결과는 이제 만들었다 하면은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건 또 편집해가지고 <laughs> 편집 잘 안 하는데 그냥 생방 올리는데 편집해가지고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되게 큰 결심하고 역사쌤한테 물어봤는데 되게 긍정적이게 답해 주셔가지고 제일 좋아하는 선생님이었거든. 수업은 좀 엄청 재밌진 않아도 선생님이 너무 착해 보이시고 너무 좋아 보이셔서 특히 그 성소수자 그 non-binary 선생님한테 물어보기는 조금 그렇고 그 쌤도 착해 보이긴 하는데 <laughs> 말 걸기가 너무 힘들다 그래야 되나? 그래가지고 역사쌤 여자분이거든요. 친절하게 대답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어쌤은 좀 바빠 보이셨어. 솔직히 말해서 미팅도 많이, 그러니까 그 연애 미팅이 아니라 회의도 약간 교직원 회의 같은 것도 많이 가시고 그러는 것 같아서 조금 그분이 그나마 제일 약간 잘 들어주실 것 같았는데 그분은 그랬고, 역사쌤이 역시 이제 저희 착한 사람 센서는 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laughs> 다른 쌤들은 일단 엔지니어링 선생님은 엔지니어링 클럽을 가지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누구 수학쌤은 뭔가 그래. 뭔가 말 걸기 그래. 그냥 정말 좋은 쌤인데 뭔가 안 맞아요, 저랑. 약간 성격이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역사쌤한테 물어봤습니다. 기분이요? 좋은 날 좋습니다. 욕 좀 할게요. <laughs> 좋은 날 좋습니다. <laughs> 진짜 행복합니다. 생각보다 너무 긍정적이었어. 진짜 미안해, 나는 안 될 것 같아 이러면은 다음 쌤으로 갈라 그랬는데 아무래도 천년도고 중간에 들어왔다 보니까 조금 <laughs> 말 걸기도 힘들고 그래서. 아, 근데 모르겠다. 일단은 걱정이 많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하면 뭐 되지 않을까요? 사실 안 돼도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갖고 지금하고. 질러봤어요. 어떻게든 되겠지. 일단 <laughs> 그냥 일단 역사쌤 책상에 그 성소수자 깃발이 없고 젊고 열정 넘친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쌤이었기 때문에 물어봤습니다. 솔직히 역사 <laughs> 점수 그렇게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그거는 좀 죄송합니다, 선생님. 아, 그래도 하교를 이렇게 기분 좋게 하니까 느낌이 새롭네요. 힘들고 <laughs> 지쳐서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아, 춥다. 그래도 뭐 잘 됐으니까 장땡 아니겠습니까? 아무도 안 들어오고 아무도 채팅 안 쳐도 그 열심히 방송하는 나처럼 아무도 관심 가지지 않고 아무도 열심히 하려고 하지 않는 체스 동아리도 만들면 제가 어떻게든 해보지 않을까. 뭐 열심히 하면 언젠간 되겠지. 아무래도 그래도 최대한 해보려고요. 한국보다는 확실히 편한 것 같아요. 동아리가 동아리 시간이 있는 게 아니고 예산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방과후 활동이니까 좀 더 진입 장벽이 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요일날 오라 그랬는데 목요일날 결과 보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만들고 싶다. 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거 말고는 수요일, 그래. 내일 수학 시험이 있는데 솔직히 그렇게 크게 걱정되진 않아요. 근데 일단 자만하진 않으려고요. 계산 틀리는 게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제가 하는 법은 아는데 중간 계산을 자꾸 틀려서 그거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미국 애들 구구단 왜 다 깨우시기 전까지는 <laughs> 계산기 못 쓰게 해야 돼. 진짜 계산 능력이 쓰레기예요, 쓰레기. <laughs> 아니, 뭐 루트 이런 거 제대로 안 배웠나? 그럴 수 있어. 교육과정 다르잖아요. 근데 아니 <laughs> 3, 6 <laughs> 곱셈도 못해. 이씨. 아무리 그래도 고등학생인데, 아무리 나보다 한 살 어리다지만 고등학생인데, 어? 어이없습니다. 뭐 학원 많이 안 다니고 나도 아닌가? 난 좀 다녔나 그래도. 어쨌든 에휴, 그나마 따라가긴 쉬워서. 근데 A 다 맞으면 또 업그레이드 되겠지, 교실. 그래서 솔직히 이 수학 교실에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애들이랑 말도 좀 트었고 다 착해. 약간 악의가 없어. 그 미드에 나오는 약간 그 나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양아치처럼 생긴 애들 있어요. 근데 다 착해. 매우 아이러니합니다. 나쁘게 <laughs> 분명히 약간 나는 편견을 가지고 보는데 걔들은 날 편견 없이 봐요. 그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나는 미국인들에 대한, 아니, 미국, 나도 미국인이니까 나도 금발에 하얀색의 그 금체인 목걸이 메고 있는 백인들한테 편견을 가지고 약간 대하고 있었는데 걔들은 또 나를 아무런, 나는 그냥 새로운 아시안, 이제 한국인인데, 한국 인종인데 이렇게 아무런 서스럼 없이 약간 바로 착하게 대해주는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편견을 가지고 살지 말자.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집에 와서요. 재밌는 일 있으면은 또 방송 켤 것 같고요. 재밌는 일 없으면은 내일 아침, 저한텐 내일 아침이고 님들한텐 이따 저녁에 보도록 합시다. 빠이빠이.